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유럽의 어느 해안에서는 대한민국 기술이 전장을 바꾸고 있습니다. 바로 폴란드 해군이 대한민국의 다연장 로켓, 호마르를 장착한 함정을 끌고 실전 훈련에 돌입했다는 놀라운 소식입니다. 잠깐, 해군이 로켓을 쏜다고? 네, 맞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땅에서 쏘는 시대가 아닙니다. 해상에서도 천무 기반의 호마르가 포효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소식, 전 세계 군사 마니아들 사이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폴란드 해군은 최근 서부 발트해에서 루블린급 수송기뢰 부설함에 호마르 발사대를 장착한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 배는 평범한 수송함이 아닙니다. 최대 사백 톤의 궤도 차량과 병력을 실은 채 해안에 상륙할 수 있는 전략 자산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호마르를 실어 해상과 육지를 잇는 통합작전을 펼쳤다는 사실, 군사 전문가들이 게임 체인저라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호마르는 대한민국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개발한 케이 이삼구 천무 시스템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천무는 이름처럼 하늘에서 내리는 천둥 같은 무기입니다. 최대 이백구십 킬로미터 떨어진 표적을 정밀 타격할 수 있으며 로켓 발사 후 몇 초 만에 도시 하나를 마비시킬 수 있는 위력을 자랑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흥미진진한 방산 기술 소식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제는 포병뿐 아니라 해군에서도 이 무기를 운영하게 된 폴란드. 지난 이월에는 육군 포병이 호마르를 실전 배치하여 대한민국에서 배운 기술을 토대로 목표 타격과 로켓 장전 훈련을 완벽히 수행했습니다. 단순한 수입이 아닙니다. 폴란드는 이 무기를 스스로 조립하고 통제하는 수준까지 올라섰습니다. 그 배경에는 이천이십이 년 체결된 어마어마한 계약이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칠조 원 규모로 천무 이백구십 대를 공급하기로 했고, 그중 일 차 계약으로 이백십팔 대, 이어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 차 계약으로 칠십이 대를 추가 공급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총 십육억 사천사백만 달러. 세계 방산 역사에서도 손꼽히는 대형 계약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최근 폴란드 유력 언론인 더블유 프로스트는 K two 전차 관련 속보를 전했습니다. 대한민국의 현대로템이 만든 K two 전차, 이른바 케이투피엘의 이 차 계약이 곧 체결된다는 것입니다. 예상 물량은 무려 백팔십 대, 계약 규모는 약 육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구조 원에 달합니다. 지지부진하던 K two 전차의 이 차 계약이 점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소식이 드디어 전해진 것입니다. 이 전차는 단순한 수출용이 아닙니다. 폴란드 현지 공장 부마르-와벤디 글리비체시에서 일부 생산될 예정이며, 이는 단순한 무기 판매를 넘어선 기술 이전과 현지화라는 점에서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집니다.
이 모든 흐름의 중심에는 대한민국의 방산 기술력이 있습니다. 한화와 현대로템이 주도한 무기체계는 단순한 장비가 아닌 전술과 전략까지 포함한 완성형 패키지로 진화했습니다. 그리고 폴란드는 그 모든 것을 받아들이며 동유럽 군사력의 핵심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나요? 폴란드 바닷가에서 대한민국 기술이 굉음을 울리고 전 세계 군사 흐름을 바꾸는 이 장면. 뉴스에선 단 몇 줄로 지나갈지 몰라도 우리는 그 안의 의미를 깊이 들여다봤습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 기술의 저력이 어디까지 뻗어갈지 저와 함께 지켜보시죠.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드리는 원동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